안녕하세요, 컴수리존입니다. 어, 중고로 엘지 일체형 피씨를 구입을 하셨는데요. 속도가 너무 느리대요. 그래서 저희한테 연락을 주셨는데 어, 바로 출장을 갔어요. 그런데 문제는 업그레이드를 해야 돼요. 이대로는 솔직히 사용하기가 많이 힘드실 건데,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일체형 피씨를 사용하시면 에스에스디는 기본적으로 설치를 하시죠. 그런데 어, 윈도우 십으로만 설치만 해달래요. 바이오스로 들어왔고요. 바이오스에서 이제 부팅 순서를 바꾸고 어, 설치를 진행을 할 거예요. 설치 시간이 진짜 오래 걸리더라고요. 어, 확실히 부족한 점이 보였고, 그래도 문제없이 설치는 진행이 됐어요. 지금은 이제 새로 세팅한 거라서 잠시 어, 쓸만하죠. 그런데 하루 이틀 계속 시간이 지나면 현저히 느려질 거예요. 분명히 며칠 내로 아니면 뭐 한 달 내로 연락이 오기는 올 것 같은데, 아무튼 조금이라도 좀 빠르게 쓰시라고 어, 최적화도 해드리고요. 절전 모드도 꺼버리고요. 그리고 기본적인 프로그램도 설치를 해드렸어요. 드라이버는 다 자동으로 설치가 된 상태고, 이렇게 인터넷도 바로 연결할 수가 있었고요. 중고로 구입을 하시더라도 좀 더 알아보고 어, 하셨어야 됐는데 조금은 아쉽죠. 어, 다른 부분은 그나마 괜찮아요. 그런데 저장 장치가 좀 문제가 되는 거고요. 음, 조금 안타깝네요. 아무튼 현장에서 바로 해결을 해드렸고요. 어, 성능은 지금은 좀 괜찮았어요. 근데 이제 앞으로가 문제죠.